음, 저는, 예, 무슨 말 하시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다 게임에 집중하겠습니다. 아까 뚝배기가 날아갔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음, 제대로 해야겠다. 아, 일단 꾸뚜조프. 예, 스탈린이 만든 배이기 때문에, 예, 그때 당시 이제 스탈린이 정권을 잡았을 때는 뭐 하나 이제 인사 한번 잘못하면은 그냥 막, 야, 새끼 총살해. 예, 그랬던 시절에 이 배를 만들었기 때문에, 예, 잘 만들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자, 스탈린의 가호가, 예, 저와 함께하길. 자리를 이제 슬슬 잡습니다. 잡고요. 예, 중앙에다가 이제 떡하니. 그리고 연막 치실 때 십사 노트 때 연막을 치시면 딱 좋습니다. 예. 자, 스팟 좀, 스팟 좀, 우리 팀. 스팟 좀, 스팟 좀. 하나, 둘씩. 아, 역시 이게, 야, 얘들아, 쿠투조프다 하고 다 도망가는 거 그런 느낌 좀 약간 있네요. 예, 남은 시간까지 사십 초, 사십 초 나왔고요. 얘들은 거의 막 구축 같아요, 구축. 알라바마. 아, 저 앞에 있던 그쪽 좋았는데. 스팟 다 해줘. 자, 남은 연막 시간 십칠 초. 십칠 초.
십오 초 도망갑니다. 리엔더 들어오죠. 전명 안으로. 제 남은 연막까지 이제 일 분 정도 남았죠. 일 분 동안 살짝 도망가시면서, 예. 솔직히 쿠토한테 리엔더가 저렇게 대들 짜면 안 되죠. 안 그렇습니까? 리엔더가 저렇게 이해를 못하겠네. 그리고 예견된 듯 어뢰 마무리까지 가능하려는지. 어뢰가 좀 짧은 것 같아요. 예, 조금 더 앞으로 나가서 쐈어야 되는데 짧죠. 예, 역시나. 어, 하지만 불에 잘 타고 있네요. 활활 활활 타올라라. 거의 죽일 수 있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딴딴딴딴딴. 어, 뭐야.
적 순양함이 침몰합니다.
그, <laughs> 다 죽었군. <laughs> 역시 태워 죽여야 돼. <laughs> 스탈린의 가오가 저와 함께 있는 걸 느낄 수가 있네요. 빰빰빰 빠바바밤. 어, 몇 호다. 너도 타임마. 자, 이러고 이제 따따 깔끔하게 연막. 스탈린이 바라보고 있다. 어, 몇 호 잡혔고요.
연막 설정 완료.
연막을 치실 땐 십사 노트에서, 예, 쳐주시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자. 비스마르크. 어, 심주 나옵니다. 심주.
지금 나오죠? 어, 알라바마까지? 잠깐만, 이거 뭐 세트인데? 한 묶음인데요. 예, 세트 한 묶음. 어, 연막까지. 좋습니다. 제 남은 연막 시간 삼십 초. 어. 센스는 좋았으나, 예, 어뢰가 이미 날라갔고요. 그렇지만 방, 박래가 좋죠. 알라바마가. 예. 스탈린이 어뢰를 잘 만들었다면은 침수가 뜰 것이고. 아, 또 하나가 숙청당하네요. 예, 어뢰 잘 못 맞췄다고. 어뢰 못 맞추면 숙청당해야죠. 자, 여기 뭐가 있나 봅시다. 오케이, 오케이, 바리. 오, 야. 너무하는 거 아니야? 바로 보이자마자 저를. 어, 나 안 쏘네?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스탈린 동무. 좋습니다. 와, 끊임없는 화재. 비스마르크. 아, 또 도망가네. 뭘 저렇게 도망갈까? 후진. 네, 후진하고 있네. 후진. 네, 후진. 네, 불 한 번 더. 활활 타올라라. 히퍼, 너도 일로 와. 음, 히퍼. 더러운 이 멧돼지들. 저 구축, 아, 진짜 저 구축함 정말 괴롭네요, 저.
물 남자. 불 한번 붙고 술 주고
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.
와리가리 열심히 하라. 어, 야, 카게로 오래, 오, 고맙다. 근데 나 뚝배기 날아갈 것 같다, 왠지. 어, 날아갈 뻔했네. 근데 나 연막 언제 다 썼지? 언제 다 썼을까, 내가 연막. 불 붙이고요. 마무리 짓겠습니다. 너도 일로와. 더블 스트라이크 먹자. 더블 스트라이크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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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 스트라이크. 그렇지. 어? 타 죽어라. 이렇게 또 하나 또 타 죽고요. 활활 타네요. 역시 죽, 죽을 때 죽어있을 때, 어, 불타 죽으면은 배가 불타 있는 그 모습이 참 보기 좋아요. 아, 연막이 사라지기 시작했다. 얘라 모르겠다. 나는 끝까지 딜이야. 스탈린 동무가 날 보고 있다. 연맹, 그렇지. 연맹까지. 어, 보폭스네요. 못 맞췄죠? 보폭스는데. 음. 이렇게 일 타 이 불 풀이 빠졌어요. 네, 그대로 타게 냅두고 기다리고 얘, 얘 붙입시다. 이제. 오케이, 또 붙고.
해결했습니다.
열심히 잘 타고 계시고요. 네, 자, 고맙습니다. 이분도 잘 타고 계시네. 능력자 따주시고요. 방화광 달 때가, 딸 때가 됐거든요, 이제.
그리고 이제 화재 꺼질 때 됐죠. 네, 꺼질 때 돼서 다시 한번. 음, 음, 음. 오케이. 화재 또 한번 수리 쓰겠죠? 수리 써라 제발. 그렇지, 수리 썼네요. 어, 일 타 이 불. <laughs> 잘 죽어. 금방 안 죽일게. 기다릴게 나는. 이제 안 쏠게요. 제, 저분은 태워 죽입시다. 아, 방어광 땄고요. 방어광 정도는 먹어줘야 또 이제 좋고요. 그리고 이분 이제 마무리 쳐줍시다. 이분이 아까부터 너무 나대시더라고. 예. 아이고, 끝났네. 아, 끝났어. 라이터! <laughs> 라이터! 아, 불이 너무 잘 붙는데 진짜. 네, 처음 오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아, 역시 쿠투는 처, 초, 처음에 죽여야 돼. 처음에. 처음에 못 죽이면은 답이 없어요, 진짜. 예. 예. 자, 처음에 못 죽이면은 답이 없는 배. <laughs> 음, 아깝다. 크라켄까지 딸 수 있었는데.